반갑습니다. 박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낚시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 그 중에서도 찌낚시를 꼭 배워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찌낚시에 대한 자그마한 열망이 자기도 모르게 가슴 한구석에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 단골 시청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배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모든 걸 배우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배우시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방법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계를 빨리 돌파하는 방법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낚시클럽 또는 동호회가 상당히 많은데 막상 또 찾으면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낚시 동호회 정기 출조일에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하루 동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게 이번 영상의 목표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오셨네. 어, 안녕하세요. 예, 어, 아무도 안 오셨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오셨네요.
아, 그러네요. 아, 뻘쭘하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연예인 아니십니까?
아, 아닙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어디서?
회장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다, 다들 아시죠?
아, 인사, 인사했습니다. 예.
그래도 구독자인데.
<laughs> 예, 예.
당연히 들어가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아, 먼저 드세요.
몇 시에 갔다고.
예.
자, 오늘 게스트 오신 분 그 앞에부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 스물아홉 살 백승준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근무하는 데가 어디요? 근무하는 데.
아, 거제경찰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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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우리 그 다 아시지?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버 박과장이라고 합니다. 예, 나이는 마흔다섯 살이고요. 뭐, 나이를 다 이야기하시길래, 예, 저도 이야기해봤습니다. <laughs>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오늘 하선조는 다 올려놨습니다. 다 기억을 하시고 가가 누구 언성 높여서 제가 막 부르는 일 없도록 하시고요. 작년이랑 운영방식은 달라요. 조금 약간 공산주의 비슷하게 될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자, 이동하시죠.
가시지요.
한국으로 가시죠.
먼저 내려가시면 내가 넘겨줄게요.
자, 고생하십시오. 예. 아, 대다. 아, 진짜 이거 오랜만에 내려보네. 음료수 입쇼. 시원하네. 요즘에 뭐 차 안이 냉장고라서. 와. 아, 보통 이 정출 나오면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보통 날씨가 안 좋은 경우도 <laughs> 많은데도 이렇게 날씨 안 좋은 경우는 잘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런 환경을 많이 겪거든요.
아, 예.
아.
저희는 이러한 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에헤이, 요즘 사실상 요즘에는 낚시가 잘 안 됩니다. 일월달이고 해서 잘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낚시하는 영상보다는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동호회가 어찌 흘러가는지를 여러분들께 좀 안내해 드리는 형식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잡아야지. 이왕 낚시에 나왔으니까 잡아야 되는데, 이야, 죽이네 진짜 날씨. 어. 아, 제가 낚시한 날은 날씨가 좋지 않아 가지고 안전을 위해서 조기 철수를 하였습니다. 영상은 정기 출조가 이루어지는 순서대로 영상을 만들어 볼 계획이니까 계속 낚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뭐 귀한 분 모셨습니다. 원래 촬영 한 방에 끝냈어야 되는데 <laughs> 야, 내가 갔다고 막 남의 행사 조지고 왔네. 노을에 바람에 촬영이 안 돼가지고 오늘 제 촬영 나왔거든요. 거제도에 낚시 동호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또 이소 마스터라는 팀이 있거든요. 요분들이 또 실력이 제일 좋다 하네요, 대중적으로.
아이고, 별 말씀이네.
그래가지고 제가 수소문 끝에 이렇게 같이 한번 촬영 협조를 해가지고 요 이소 마스터 회장님 장민준 회장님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오늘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올해 회장님이 되셨죠? 올해.
올해부터, 어, 예, 일월 일일부터 회장으로 임이 됐습니다.
이분이 실력이 굉장합니다. 얼마 전에 한번 봤는데 같이 우연찮게 다이아컵 낚시대에서 뵀거든요. 야, 그때 삼 등 하시더라고. 마리수는 일 등이었는데 근데 아쉽게 총 중량에서 모질했나요 그때?
예, 맞습니다.
총 중량에 모질해가지고 마리수는 최대화를 하셨지만은 중량에서 딸려가지고 삼 위를 했습니다. 그만큼 실력이 있거든요. 감시를 마리수로 잡는다는 거는 아, 이거 기술이지 않나. 그때 몇 마리 잡으셨죠?
일곱 마리.
와, 그때 낚시 세 시간 했거든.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러고 보니 내가 갈 때마다 날씨가 안 좋네.
예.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이소마스터 팀에 처음 정출을 가봤거든요. 정출을 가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은 생각보다 단합력이 좀 좋은 것 같다. 왜냐면은 이게 팀이 큰 단체도 있고 작은 단체도 있는데 지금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소규모, 소규모.
작은 돈 예, 예.
수, 지금 회원이 몇 분이 되시죠?
열여덟 명 있습니다.
열여덟 명.
예.
열여덟 분인데 이번에 정출 오신 분이 열일곱 분.
열여덟 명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예. 전, 전원 참석.
아, 다. 전원 참석.
예.
분위기가 뭐 적당선에서 유지가 되면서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운영하는 팀이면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려도 되겠다. 뭐 여기 뭐 가입을 해라 소리는 아닙니다. 이렇게 팀이 운영하는 걸 제가 보고 이제 여러분들께 모든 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좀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소마스터 팀의 좀 특징이란 게 있습니까?
특징은 뭐 다른 동호회도 비슷하겠지만 뭐 일단 낚시를 다 좋아하시는 분들만 모였고, 우리 팀의 좋은 점은 한 분 한 분이 다 이 성격들이 다 좋아요.
예.
그래서 참석률도 좋고 자주 어울릴 수 있는.
그럼 그런 것도 있잖아요. 기존에 와서 있는 사람들은 다 친하고 친해져 있잖아요. 누군가 신규로 들어온다.
네.
그러면 신규로 들어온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뻘쭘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소마스터 팀에 뭐 같이 어울려지게 단합이 잘 되게끔 하는 뭐 장점이란 게 있습니까? 뭐.
장점이라기보다 저희는 그 신규 회원이 오면 한 번만에 바로 가입이 안 돼, 아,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한 몇 번 이렇게 어, 그 사람 또 성격이라든지 성향을 봅니다. 초대를 한 사람까지, 예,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런 것도 조금씩 이렇게 다 보고, 욕심이지만 조금 좋은 분들만 일부러 받으려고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음, 예. 그러면은 내가 들어오고 싶다 해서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네요, 그러면.
아, 들어오고 <laughs> 싶다 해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있는데 자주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어울리면서 밥자리도 많이 하고 그런 이제 소통 자리를 자주 하다가 또 친해지는 분도 계시고, 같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시다가 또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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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한 번씩 정출하나요?
아, 저희는 두 달에 한 번씩 정출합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정출하고, 그럼 일 년에 여섯 번 정출인가요?
예. 여섯 번 정출에 마지막 왕중왕전 한 번. 예.
왕중왕전 한 번. 왕중왕전 해서 우승을 하면 뭐 타이틀이 따로 있습니까?
그 해에 왕중왕만 인정해주고 내년에는 또 바뀌니까 축하해주고 뭐 상품 그렇게.
예. 예. 어, 상품도 가면은 그 회비에서 다 어, 해외에서요.
아, 그렇죠. 예, 해외에서. 예.
어, 하여튼 뭐 동호회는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많은 동호회가 있습니다. 동호회에서도 여러분들하고 맞는 동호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동호회에 이런 장점이 있다 하는 동호회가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면은 한번 또 배우러 가보는 기회를 한번 앞으로 계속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좀 보시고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잘 참고해가지고 활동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회장님이나 총무님 그런 분들하고 같이 한 자리에서 낚시하면서 낚시도 좀 배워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다행히 날씨는 뭐 되게 안 좋은 편은 아니라서 뭐 이런저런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예.
예, 화이팅! <laughs> 가시죠, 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여러분, 아, 요즘 해가 짧네. 사실 해가 진 건 아니고 우리 동네에서 지금 고기를 잡는 건 좀 고수의 영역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황제도라는 포인트로 다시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게 사람이 이게 무섭더라고. 이게 어쨌든 선재님이 또 전화가 왔더라고. 카고 하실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찌낚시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시잖아요, 그죠? 카고 낚시는 잠시 접어두고 찌낚시하면 또 박과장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찌낚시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될 수 있으면 어, 많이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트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이따 뵐게요. 아우, 추워라. 와, 춥다, 춥다. 여러분, 오늘 똥바람 장난 아니네. 똥바람이 너무 춥고 어둡고 안 돼서 낚시부터 해볼게요. 일단은 먹방 재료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막 이야기는 나중에 합시다. 바람이 많이 불어. 이게 뭐 입이 안 떨어지는데 뭐 이거. 우와.
자, 여러분들, 이런 날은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답이 없다. 그냥 고부력, 고부력 반유동. 와, 나 이 바람이 이마에 불 줄 몰랐네. 좀 분닥했는데 이마에 불 줄 몰랐어요. 아, 너무 춥다. 지금 우리가 낚시하는 환경은 되게 안 좋은데 물속의 환경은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바람 맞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사람이 너무 추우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네. 바람이 불더라도 이런 고기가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무조건 포기하지 않고 낚시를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들물이 시작되거든요. 엄청난 희망이 있다고 지금부터는 이제. 챔질, 야, 우리 동네에서 이런 챔질 소리 안 났거든. 자, 입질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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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준다. 들고 가라. 아이가 크릴 낚시를 하게 되면은 다른 종류의 크릴을 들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야 큰 리스크는 피합니다. 계세요, 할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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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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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좀 쓰나. 잠깐 뜰채. 자자자자 자, 밑밥 밑밥 좀 주고 구경할 게 아니다 지금. 잠깐만요, 뜰채 잠깐 갑시다. 우후, 잘한디. 어? 아, 그럼 기폭이 좀 틀어놨기에. 아, 거리 크진 않네. 사자 축하합니다. 예. 아이, 크네. 멀리서 보기 좀 작아요. 한 사십, 한 삼, 사, 오. 아닌데, 큰데? 사십오까지 나오겠는데? 보자, 보자. 아, 이, 이 언제 보겠노, 이거? 아, 오랜만에 본다. 역시 여러분들, 고기는 있는 데서 잡아야 돼. 그래서 빨리 연타로 잡아. 이러면 이제 입질 포인트가 나왔잖아요. 여기 아까 선생님 여기서 입질 온다 했거든, 아까 전에. 정확하네, 선생님 말. 여기 지대가 높거든요. 높으니까 올라올 때 그리 크다 생각을 안 했어요. 올라올수록 계속 고기가 커져. <laughs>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고기 한 마리 넣었대 가지고 막 서로 잡으려고 눈 시뻘게가 막, 막 친구도 없고 이래 보면은 아무것도 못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사이좋게, 왜냐면 조류가 왼쪽에서 오른쪽 가거든요. 그러면은 내 찌는 계속 흘리고 옆에서 찌를 던져서 이렇게 끌고 오고, 그러면서 사람은 두 명이 사지만은 한 포인트를 계속 노리는 방법으로 이런 낚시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못 하시는 사람들은 이게 못 하거든요, 이거. 또 왔나? 또 왔어요? 왔어, 왔어! 잘한대! 근데 이거 뭐고? 노래미가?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 크네. 와, 물색 너무 좋은데. 제가 갯바에서 오자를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도 올해는 또 황제도에서 올해는 오자를 꼭 한번 잡아볼 겁니다. 제가 여기는 오자가 많이 배출되는 장소입니다. 나한테도 올해는 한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왔어? 잘한다. 오자다. 에?
올라오라. 어후. 그렇죠.
어이구 감사합니다.
예?
이방에 어이구 감사합니다.
예. 아, 잘합니다. <laughs> 자, 이거 마리수 된다. 오늘 이, 이만한 사이즈는 마리수 되겠다. 이 뭐야? 아, 처음 거는 큰데? 아, 이거는 사십오 훨씬 넘겠는데? 이거는? 억수로 크네. 이 고기는 왜 계속 커지지? <laughs> 그래 했어요? 옥수수! 사장님 그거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혼자 쓰고. 하. 자, 이제 내가 한 마리 잡을 때 됐다. 또 잡았나? 회장님 이거 오늘 막 보통 아니네. 어? 어이. 아, 사이즈 좀 됐어요. 아, 아 멀리 던졌어요? 아, 멀리 던지 좀 컸나봐요. 그래서 좀 컸나 보네. 수심 얼마 줬어요? 십삼 미터. 오케이. 처음부터 낚시를 여기서 했어야 됐어. 맞지? 보니까.
이거 보니까 밑밥이
예, 아, 그거 썩겠네, 우리. 아, 아까 딱 좋았는데. 이게 노을이 막 치니까 뻘물에 바로 집히네. 오, 저 뭐고? 상캥이다. 저 앞에. 상캥이, 저, 저, 저. 아, 상캥이 오면 안 되는데. 아, 아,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십 분간 휴식! 십 분간 휴식! 소세지 한 개 무시다, 소세지. 잘한다. 잘한다. 아, 낚시할걸! 아! 와, 우리. 야. 자! 아이고, 나 진짜 이 큰일 났네. 이 영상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우리 회장님은 상관없겠지만은, 이거 뭐.
아니 시간 남아 있다니까.
옆에서 막 세 마리 잡는데, 어?
시간 시간 남아 있.
입질도 못 보고 집에 가. 박과장 저, 막, 저 헛방이다, 이러면서.
아니, 아니 시간 남아 있습니다.
이 바람통에 어찌 세 마리를 잡지? 시간도 순식간에 다 받았다. 한 시간 반 만에.
네, 삼십 분 간격으로.
어. 이렇게 아침에 만나서 조를 짜서 갯바위 하산을 하게 되면 같은 조에 있으신 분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잡으면 옆에서 도와주고 심심하면 농담도 하고 음료수도 같이 한잔 먹으면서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합니다. 동호회 운영 방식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기 출조를 하고 나면 우리들만의 행사가 있죠. 바로 그날 하루 동안 잡은 고기를 가지고 순위를 나누어서 자그마한 상품을 지급합니다. 비록 제가 찾아간 날은 날씨가 좋지 못해 대상어가 없어서 뽑기로 순위를 정하긴 했지만 이 역시 재미고, 받아간 사람은 낚시도 하고 선물도 받아간다는 느낌으로 즐겁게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정기 출조는 마무리가 됩니다. 낚시 동호회는 이렇게 돌아가고 분위기는 어떤지를 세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날씨가 좋지 못해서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혹시나 박과장티비와 같이 하루 촬영을 하시고 싶으신 동호회가 있으시다면 저랑 같이 좋은 추억 한번 담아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으니 연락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잡은 거, 아니 얻어먹은 감성돔 먹으러 가시죠. 와, 우리 집에 감시가 왜 있노? 어? 우리 집에 감시가 왜 있노?
오늘 잡았어?
누군데?
어.
아니, 얻었지. 잡기는 뭘 잡아. 야, 이는 사이즈 줄자가 봐라. 사십오. 야, 사십오가 이리 크나?
맨날 얻어하고 어쩌면 누구한테 얻었는데?
아, 같이 간 사람.
오늘 같은 배 탄 거 아니야?
아니, 내 옆에 있었지.
빨리 배 따라, 배 따라.
내가 누구? 낚시계 스티브 잡스 아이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어떤 고기도 만들어서 들고 오는 거야. 또 우리 집 애들은 또 이 감성돔 회, 초밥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우, 우, 우.
어, 곱게 가지.
제 손질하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오랜만에 회다, 감성돔 회다, 그지?
응, 인정.
응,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 맛있는 거 이때까지 안 먹었다, 그자?
근데 어쩌다 잡은 거야?
응. 어쩌다 잡은 거냐고?
응.
<clears throat>
낚시하다가 갑자기 잡혔어?
음, 말하기 애매하네. 아빠 얻어왔다.
얻어왔다고?
어, 얻어서 왔어. 야, 이 한 점을 먹기 위해서 맨날 며칠 댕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몰라요. 이 몰라. 아무것도 몰라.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악몽 같은 일월달이었어. 악몽 같은 일월달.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렇게 동호회, 제가 여러분이다 생각하고 한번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일정을 한번 짜보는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어, 낚시는 좀 배워야겠더라. 잘 잡더라.
아, 동호회 하시는 분?
어, 잘 잡더라. 회장님인데 잘 잡더라고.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데도 한마디도 구경 못했으면.
어. 알지. 내가 구경을 못한 게 아니고 그 뭐 낚시 잘한다 해하고 이 모시고 왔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거가 또 잡고 이러면 민폐 아니야.
민폐도 무슨 한 마리를 잡아줘야지.
아, 그래서 그 이제 손님 대접을 해드린 거지. 내가 잡으려고 마음만 무슨 잡았지. 괜히 그 잘한다 데리고 왔는데 박과장이 집어봐. 그 뭐, 그 동네 구사란 말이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 제가 뭐 못 잡은 게 아닙니다. 못 잡은 게 아니고 그분을 좀 배려를 해드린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마음만 보면 잡아 아빠. 음. 그래서 힘들게 잡아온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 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짜 맛있겠지? 겨울에 잡은 그 처음이다, 그지? 이 한 점 먹으려고 제가 엄청나게 고생했습니다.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지.
오케이.
드시보이소. 드시보이소.
와, 쫀득하이.
어?
얼큰하이 쫀득하이.
자, 이 초밥밥, 초밥밥 이것도 먹어봐야지.
네.
초밥밥.
그.
내가 이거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
나도, 나도.
나도.
나도 한번 보자.
음, 최근에 우리끼리 먹은 회 중에 제일 맛있다, 그지? 어?
그치?
맛있지?
음.
맞지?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또 회냐 이렇게 하시겠지만은 우리 집은 회를 제일 좋아합니다. 먹어도 안 질리지?
어, 안 질려.
응.
먹어도 안 질리고, 제가 오늘 이 회를 먹는 이유가 있어요. 왜 먹냐면은 하고 싶은 게 컨텐츠가 있는데 이게 또 장기화될 수 있기 때문에 계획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컨텐츠를 할 건데, 뭐냐면은 여러분들하고 회 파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접시가 아빠 계획대로 된다면 최소 두 접시가 나오는 거지.
한 여섯 개?
이 감성돔은 지역별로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황제도라는 포인트를 갔는데 이리 바람 불고 해도 나오더라고. 손맛이 그리우신 분들, 지금 꽝이 한 열 번 정도 됐다 하시는 분들은 황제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 내가 갈 때면 나는 요즘에 자주 가거든요. 또 갈 거야. 준아 어때? 맛은 어때? 어? 아, 이거야? 학꽁치가 맛있어? 감성돔이 맛있어?
감성.
감성돔.
감성돔이 맛있어?
아빠, 강어 잡을 수 있어, 강어.
어? 아빠?
응.
강어는 그냥 잡힌다.
응, 나 강어를 좋아하는데.
응. 강어 좋아해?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응. 그리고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낚시를 가면은 전문지로 낚시도 배우지만 이리 얻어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와, 근데 오랜만에 감성돔을 보니까 엄청 크더라고. 지금 이거 먹어봐, 이거. 뱃살, 뱃살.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맞지?
감성돔은 그렇게 쉽게 잡히는 물고기는 아니지.
아빠 마음만 먹으면 잡지.
아빠가 오늘 마음을 안 먹었대.
응, 응.
아, 배려한다고.
아, 그, 그 손님 모시고 왔는데 그 손님 대접 안 하면 안 돼. 응.
손님 물고기 다 뺏어갖고.
아유, 그 아빠는 그래, 그래, 몰사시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다 배려를 해주고 이래 하기 때문에.
맞지, 맞지.
응, 뭐야?
박준은 언제 킵해놨어?
우리 집은 밥을 이만큼 해야겠다, 이만큼.
한, 한 달에 더 해야겠네, 맞지?
어? 이래 안 된다?
이래가 초밥도 삼으로 못 간다.
응. <laughs> 신우야, 준호야.
응?
다음 컨텐츠는 회 파티를 할 건데 다 먹을 자신 있어?
어.
어?
응.
어.
아빠 억수로 많이 잡을 거다.
아빠.
응, 혼자서 다 먹을 거야.
아빠 그렇게 예고했지?
못 잡기만 해봐.
어, 못 잡을 수가 없어.
못 잡을 수 없지?
어, 못 잡을 수 없어. 아빠 못 잡으면 집에 안 와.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한 방에 끝낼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